극장 존폐 위기. 안녕하세요, 강기영입니다. 현재 국내 박스 오피스 일 위 하는 영화가 평일 기준 일 일 관객이 십만 명 안팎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개봉 중인 승부나 야당은 예전 같으면 적어도 사오백만 원 해야 하는 영화인데 요즘은 재밌어도 안 봅니다. 얼마 전까지는 재밌으면 봤거든요. 이제는 재밌어도 안 보는 것 같습니다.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대박 영화는 하루에 백만 명도 들어왔던 걸로 기억합니다. 뭐 범죄도시 투나 뭐 그때까지만 해도. 그래서 개봉 이십 일차 전후로 천만 하고 그랬거든요. 빠르면 십며칠 뭐 이렇게. 지금 극장 가면 몇 명 앉아있지도 않아요. 얼마 전 기사 보면 극장 안에 한 명도 없는 경우도 있다고 하더군요. 그리고 이런 얘기하면 너무 옛날 사람 같지만 옛날에 그 삼류극장, 어, 동시상영관이라고 하는데, 어, 그 시절에는 뒷좌석에 아저씨들이 담배 피면서 영화 봤거든요. 어, 그래도 누가 뭐라 하는 사람도 없고 그때는 배려가 부족하기도 하지만 그만큼 이해심도 사람들이 많았는데 요즘은 옆좌석 관객의 미세한 그 행동의 불편, 가령 향수를 진하게 뿌렸다거나 재채기를 계속 한다거나 뭘 뭐 팝콘이니 뭐, 뭐 음료 같은 걸 쩝쩝거리고 먹는다거나 이런 거에 굉장히 민감하고 불편해합니다, 사람들이. 요즘 관객들이 그래요. 그래서 극장 가는 걸 꺼려하는 사람이 많아졌습니다. 그냥 편안하게 안방에서 넷플릭스 본다. 그래서 요즘은 대박은 고사하고 영화가 손익분기점 넘-, 넘기면 성공입니다. 아예 요즘 극장들이 폐쇄하고 있어요. 이 기사에 의하면 씨지브이는 최근 송파점과 연수역점, 광주터미널 지점을 잇따라 문 닫았고 앞서 희망퇴직까지 단행됐습니다. 쌓이는 적자를 더 이상 감당하기 힘들기 때문입니다. 다른 영화관도 어, 상황은 비슷합니다. 메가박스는 지난해 백삼십사억 원의 영업손실이 났습니다.
이대로 가면 극장이 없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거는 오티티로 가서 영화하면 되잖아. 안전빵이긴 한데 이 제작자 입장에서는 재미가 없는 겁니다. 제작비보다 살짝 웃돈 받고 만들어 주는 걸로 끝나는데, 극장 영화는 일 일 관객 올라갈 때마다 마치 화투패 쥐고 있는 것처럼 이게 짜릿한 승부의 맛이 있었다고 합니다. 대박 나면 백억도 벌고, 이제 그러기는 어려워진 겁니다. 물론 오티티가 되기만 해도 지금은 감사한 시국인데, 그래서 이제 그 오티티도 지금 뭐 서로 하고 싶어서 이게 그것도 포화 상태예요. 할 수도 없습니다. 지금 상황이 이렇다 보니 지금 대형 배급사들은 죽을 지경입니다. 대본 넣으면 대본이 쌓여 있어서 피드백이 늦었다고 하는데, 전, 정작 일 년에 들어가는 작품 보면 뭐 두 개, 세 개 뭐 이럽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투배급사 투자 받으려고 대표니 감독이 백 미터 웨이팅을 하고 있어요. 그 중에는 오스카, 깐느 감독, 천만 감독, 백만 이상한 감독들, 대표들, 겨우 오스카, 깐느 감독, 뭐 천만 감독까지는 그 가게 안으로 들어가서 좌석에 앉았고, 일부 천만 감독은 안으로 못 들어오는 사람도 있어요. 삼백, 삼백만한 감독이 줄 맨 앞에 서 있는데 가게 안으로 못 들어옵니다. 그들이 다 가게로 들어가야 여러분 차례겠죠. 여러분은 줄 맨 끝에 서 있겠죠. 그런데 가게 안 좌석은 열 자리 뿐이에요. 지금 오 대 배급사가 통틀어 일 년에 열 작품 찍어요. 웨이팅 존나게 해도 그건 안으로 들어갈 자리가 없는 겁니다. 지금 그런 시추예요. 지금 영화를 만드는데 영화계에서 돈을 받을 수 없는 상황이다. 그렇다면 차라리 저예산 상업영화를 만들어 해외 판권, 리메이크 판권, 오티티, 브이오디 등에 팔면 수익이 가능하지 않을까? 지금 중저예산 배급사는 아예 돈이 없습니다. 지금 재정이 건실하다고 소문난 회사도 지금 현재 돈이 씨가 말랐습니다.
그래서 철수는 생각합니다. 동창이니 지인들 다 전화 돌려봅니다. 친구야, 영화에 좀 투자해라. 이런 외부 투자는 원래 꽌시가 대단한 사람이 아니면 보통 영화인들이 생각하는 루트가 아닙니다. 영화만 찍는 사람들이 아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돈 있는 사람을. 아무튼 그래도 영화라는 매체가 전문성을 넘어 어느 누구나 관심을 갖는 분야이긴 합니다. 지금 엔터 사업은 모두가 선망하고 친근해하죠. 그래서 비교적 독립영화 정도의 버젯이라면 사업하는 사람들이면 호기심을 가져요. 오, 육억 내외 정도. 그런데 이도 요즘은 쉽지 않습니다. 원래 막상 지갑을 열라면 망설이는데 요즘 같은 경기에는 더욱 쉽지 않습니다. 지금 금리가 사 퍼센트 정도 하나요? 사람들이 은행에 돈을 넣어두지 요즘 부동산도 할인 분양을 해도 안 나가요. 만약 건물을 산다면 최소한 임대 월세가 금리보다는 많이 나와야 해요. 지금 오 퍼센트 이상 나와야 뭐 검토라도 하는데 지금 일반 예금 금리가 사 퍼센트지 더 공격적인 상품은 뭐 십 퍼센트 가까이 하는 것도 있거든요. 그런데 누가 부동산을 사나요? 이렇듯 실물 부동산도 안 나가는데 영화에 투자하라? 더구나 요즘 흥행 영화가 없고 리스크가 큰 일에 선뜻 하겠다는 사람이 있다면 일단 의심부터 해봐야 합니다. 엎친 데 덮친 것은 지금 탄핵과 대선 이슈로 해외 투자 다 끊기고 정치의 불확실성 속에서 자금이 동결되고 경기가 얼어붙었어요. 대기업도 올해 계획을 전면 수정했거나 보수적인 운영을 선택한 분위기라 합니다. 그런데 영화에 투자하라? 뭐 아주 못할 건 없습니다. 투자할 수 있죠. 외부 사람들은 잘 몰라서 그렇지, 가령 제가 진행하는 작품 경우는 저예산인데 획기적인 컨셉의 영화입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왁구가 획기적이면 그냥 그 인물들을 그 나라 사람으로 바꾸어서 리메이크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헐리우드, 동남아 등지에서 이 리메이크 한 군데 가격이 거의 제작비예요. 오, 육억은 그냥 퉁치고 남거든요. 그러면 맨 나라만 팔아도 대박 나죠. 그리고 개봉 끝나고 오티티, 브이오디 시장으로 넘겨서 이 차 판권 땡겨오면 이런 영화가 노다지입니다. 지금 상황에서는 이런 저예산이 더 짭짤해요. 제가 현재 진행하는 영화가 바로 이런 영화입니다. 저는 메인 투자처가 있긴 하지만 아직 들어온 건 아니라 어, 투자가 열려 있으니 관심 있는 분은 제게 디엠 주시고요. <laughs> 문화는 그 나라의 수준입니다. 극장이 없어지지 않도록 좋은 국산 영화는 극장에서 봐주시고 주변에 예술인 있으면 응원과 격려하시면 좋은 사람 될 겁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 구독, 댓글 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